돌아오는 내년에는 이제 그게 모든 게 정리정돈이 돼서 마무리가 되는 해운년이 되실 겁니다.
네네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도암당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오늘은 제가 용띠분들의 내년 신년운세를 한번 질문 드려볼까 하고 가져왔는데요.
네.
본격적인 신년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우리 용띠분들 올해 24년도 한 해는 좀 어떻게 지내셨던 분들이 많았을까요?
네. 많이들 힘드셨을 겁니다.
아, 그래요?
네. 전반적으로 우리 용띠분들이 꽉 막힌 운세.
네네.
그러니까 하수구가 막혔어. 말하자면.
네네네.
하수구가 막혀서 물이 뚫고 나가지를 못하는 해운년이 되셨을 겁니다.
너무 그럼 답답했던 한 해였겠네요.
그렇죠.
어떤 부분이 좀 가장 이분들이 힘들게 했을까요, 선생님?
금전적으로, 대인관계 쪽으로.
네네네.
네, 힘드셨을 겁니다.
그러면은 용띠분들이 또 올해 삼재셨잖아요.
그러면요.
올해까지가. 삼재의 영향도 그럼 좀 있었을까요?
네. 있지요. 없지 않아 있지요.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금전과 인간으로 좀 가장 힘드셨을 걸로.
그럼요.
그러면 사람의 뭐 배신? 뭐 이런 것도 있었을까요?
그러면요. 있었을 겁니다. 악인이 귀인이 돼야 되는데 귀인이 악인으로 변하는 거지, 말하자면.
네네. 그럼 정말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당하는 거죠. 그런 해운년.
돈도 잃고 사람도 잃는 너무 힘든 시간을 좀 보내셨던 것 같네요.
그러면요. 네, 그랬을 겁니다.
그래도 올해 이렇게 잘 버텨주셨고 올해 이제 마무리가 되고 내년 이제 해가 또 바뀌면 운기도 바뀔 것 같은데, 그럼 용띠분들 내년 신년 운세 좀 어떻게 보이실까요, 선생님?
네. 네. 내년에는 꽉 막혔던 하수구가 완벽하게는 안 뚫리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뚫려서 간다라는 해운년.
네네. 네네. 네네네.
약간의 빛이 보이는 해운년.
네네네.
네.
오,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 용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진짜 좀 한 줄기 빛이 좀 이렇게 내려온 실망에서.
그렇죠. 한 줄기 빛이 싹 하고 내려올 겁니다.
아, 그래요?
꽉 막혔던 게.
그것만 해도 너무 좀 숨이 많이 트이실 것 같네요.
그러면요, 숨을 쉬어야죠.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올해 가장 힘들었던 금전과 인간 문제, 내년에 그럼 조금 내년에는 해결이 될 수가 있을까요?
네. 네네.
어떤 부분이 좀 많이 해결될까요, 선생님?
이제 쉽게 말해서 연인이었는데 배신을 했다.
네네. 네네네.
근데 그거를 내가 마음의 정리를 못하고 있어.
네네네.
근데 그게 정리가 되는 해운년.
알겠습니다. 뭔가 굳이 연인이 아니라도 뭐 주변에 그냥 사람에게 받았던 상처가 좀 아무는.
그렇죠. 아무는 해운년이 되실 겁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조금 또 다른 뭐 귀인이라고 할 만한 사람도 그럼 나타날 수가 있을까요?
그렇죠.
아, 그래요?
나타났죠. 이게 사람으로 인해서 받은 상처는 사람으로 치유를 해야 되거든요.
네네.
그런 해운년이 되실 겁니다.
좋네요. 그럼 금전도 잃었다면은 좀 채워질 수도 있겠죠.
네. 그렇죠.
좋네요.
그러면 용띠분들도 선생님 나이대별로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볼까 하는데 가장 먼저 37살 우리 용띠분들의 내년 운세는 좀 어떨까요?
네. 네. 37살 먹으신 분들은
네네네.
작년도부터 한 2년이 힘드셨을 거예요. 만약에 결혼을 하셨다면 이혼수도 들어오는 해운년,
네네. 네네네.
이혼수도 들어오는 해운년, 연인이었다면 헤어지는 해운년이었는데요. 그게 이제 돌아오는 내년에는 이제 그게 모든 게 정리정돈이 돼서 마무리가 되는 해운년이 되실 겁니다.
네네네. 오. 그럼 뭔가 지금까지 막 복잡하고 안 풀렸던 게 있다면 해결이 좀 되는.
그렇죠. 하나씩 하나씩.
그게 어떻게 보면 가장 원하던 거 아니었을까요, 이분들은?
그러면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인간, 금전 여러 가지 문제가 좀 해결이 될 걸로 예상이 가네요.
그렇죠.
좋습니다. 그 다음에는 그럼 49살, 내년 이제 50세가 되시는 용띠분들의 운세는 좀 어떨까요?
네. 49살 되시는 분들은 이제 나는 삼재잖아요.
네네. 네네.
나는 삼재인데 이분 같은 경우는 2, 3년이 힘드셨을 거예요. 2, 3년이 힘드셨을 건데 내년에 돌아오는 내년에는 그 힘들었던 게 겨우 디딤돌을 딛고 올라가는 수준이 될 겁니다.
네네네. 네. 네네네.
막 어지러웠던 게 이제 디딤돌을 딛고 올라가는 거. 내 발을 어디다 디뎌야 될지 몰라서 허공을 헤매고 있는데 여기에 디딤돌이 생기는 거야.
네네. 아, 네네네.
네, 그런 해운년이 되실 겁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는 좀 더 높이 올라갈 수 있는 기회가.
이제 시작이죠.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누군가가 이렇게 기회를 또 주는 걸까요, 이분들에게?
그렇죠. 네, 시작점이 되는 해운년이 되실 거예요.
알겠습니다. 뭔가 이제 진짜 내년부터 다시 시작이다.
그럼요.
한번 네네 화이팅 해보시면 되겠네요, 이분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선생님 61세 우리 용띠분들은 좀 어떨까요?
네. 61세 되시는 분들은 성격이 고다요.
네네네.
성격이 고다. 그래서 올해 몸수가 조금 안 좋으셨을 거예요. 이분들 같은 경우.
네네네.
몸수가 조금 안 좋으셨을 건데 이제 올은 이제 거진 다 지나갔잖아요.
네네네.
내년에 내 몸수를 건강 체크를 많이 하셔라. 건강 체크를 많이 하셔야 되는 해운년이 되실 겁니다.
아, 네네네.
그러면 이제 내가 건강해야 돈도 벌으니까. 그죠?
네네네.
내가 건강해야 돈도 있는 거고 사랑도 있는 거고 가정도 있는 거잖아요.
네네네.
그러니까 내가 있음으로 모든 게 생기는 거니까 건강을 챙기시려는 해운년이 되실 겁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그럼 건강만 챙긴다면 나머지 운기는 괜찮으실까요?
그렇죠. 따라오죠.
알겠습니다. 그럼 이분들도 뭐 인간, 금전 잘 풀릴 수 있을 걸로 보이시는 거고.
네. 따라오죠.
좋습니다. 그럼 용띠분들은 선생님 이제 올해 삼재가 끝나시고 내년부터 이제 좀 진짜 다시 시작하는 듯한 느낌이 좀 많이 드네요.
네. 그러면요. 새로 시작하는 거죠.
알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용띠분들 올해 정말 힘들었던 만큼 내년에 꼭 보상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네. 그러면요.
마지막으로 지금 용띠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시면서 오늘 운세 촬영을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네. 우리가 삼재라는 거는 말 그대로 삼재팔난입니다.
네.
삼재팔난 겪느라고 수고하셨는데요.
네네.
올 지긋지긋한 올 해운년이 다 가고 내년에는 좋은 해가 뜨는 해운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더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한 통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